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가족들과 함께 워커힐 호텔 더 뷔페에 가서 점심 식사를 하고 왔답니다. 성인 가격은 15만 9천 원이고 어린이 가격은 7만 5천 원입니다. 저번 주에 밥 먹으러 워커힐에 왔다가 잠시 더 뷔페에 들려서 예약 가능 여부를 물어보았는데 운 좋게도 한 팀이 취소를 한 게 있어서 예약을 할 수가 있었어요. 테이블 위에 놓아져 있는 큰 병은 물이고요. 작은 병은 탄산수입니다. 이건 테이블마다 무료로 제공되는 거랍니다. 입구 쪽부터 뷔페 메뉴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크게 붐비는 거 없어서 좋았고 음식도 계속 빠르게 채워졌어요.
여기 뭐 스테이크도 있고 그더라고.
신선한 회들도 바로바로 썰어주시는데 제가 좋아하는 단새우도 있었고 도미, 연어, 참치 등이 있었습니다.
맛있는 거 많다, 아빠.
그 옆으로 돌아서 가면 초밥 코너가 있는데요.
애기 스틱을 달라고 해. 아니면 그냥 줄까?
감태를 감싼 롤도 있었고 소고기, 연어, 새우 등이 보이네요.
애기 먹을 거 많이 있어. 일로 가보면.
과일 같은 경우에는 신선하게 냉장고에 다 들어가 있죠.
좋아하는 거.
아이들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먹어보았는데 다 맛있었어요. 디저트는 케이크, 마카롱, 쿠키 등이 있었고 젤라또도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습니다. 죽은 4종류가 있었는데 흰죽이 없어서 물어보니 원하면 만들어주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이거 죽일걸, 엄마? 이거 죽일걸? 어, 죽이잖아. 애기 이거 주면 돼. 이거 송이아우.
바로 구운 맛있는 스테이크도 맛볼 수 있는데 정말 맛있어서 진짜 많이 먹었어요. 민트젤리 올려서 양갈비도 먹었고요. 그 앞에 전복과 달팽이도 가져다가 먹었습니다. 칠리새우와 같이 양념이 강한 것은 그다지 선호하지 않아 저는 먹지 않았어요. 대게도 살이 꽉 차 있고 맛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옆에 새우튀김은 새우가 너무 작아서 그닥이었고요. 제가 좋아하는 하몽과 멜론도 있어요. 빵과 떡 종류들도 있었는데 오늘은 손도 안 댔어요.
아이들 식기류는 종류별로 있어서 애들한테 고르게 해주었어요. 일식 코너에서 고노와다 하나 들고 차왕무시 하나 가져갑니다. 싱싱한 전복도 있어서 이것도 많이 가져다 먹었어요. 여기에서 냉면이 정말 맛있었는데요. 면발이 정말 얇아서 이건 두 그릇이나 먹었습니다.
순대만두.
어린아기는 사골 국물에다가 밥 말아서도 잘 먹었고요.
뭐 이거? 초코? 네가 해봐.
오늘 원래 나온 금액은 총 78만 6천 원인데요. 워커힐 멤버십을 가입해서 왔기 때문에 16%를 할인받고 멤버십 가입 때 받은 포인트 20만을 사용해서 총 46만 240원을 결제했습니다.
이거 가입한 거야? 응. 카드.